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덱은 무한 저편에서 주술사인데요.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덱 후반 가면은 뭐 거의 저는 이 덱 무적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운명 절단자가 있는 상태에서 저편에서를 쓰면은 운명 절단자가 이제 저편에서를 갖고 오게 해줍니다. 그래서 저편에서를 무한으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매턴 그냥 역병피 광전사가 복사가 되고 격리골렘이 복사가 되어버리니까 그냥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질어질해지는 거거든요. 광역기로 지워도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진짜 후반 value는 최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저편에서가 무한이라는 거 아니야? 저편에서가 무한이라는 거 아니에요.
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이거 전사라서 저편에서 쓸만 하겠는데? 상대방 전사여가지고. 딱정벌레? 추억이긴 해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야, 벌써 어마무시한데 손패가? 벌써 어마무시해.
나랑 놀자, 나랑.
아, 이거를 더 뽑아서 그냥 value를 올려? 예시를 뽑아서? 그러니까 2로 하수인, 그러니까 이거 운명의 절단자를 무한으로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안 되긴 하는데. 오케이. 딱벌. 야, 이거 맛있겠다. 맛있겠다. 티탄은 그냥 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?
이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 피로 물들여주마.
피로 물들여주마.
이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 피로 물들여주마.
피로 물들여주마. 지금 좀 맞아도 되긴 하거든요? 아, 1, 2, 3, 4, 5, 6. 아, 최대한 욕심 부려봐? <laughs> 최대한 욕심 부려봐? 티탄 야정치고가 뭔 소리야? 티탄 야정을 못하는데요? 코스트가 안 되잖아. 아, 이것 때문에 이렇게 내면 이거 내려가니까 이렇게 하자고? 이 소리지? 이렇게 하자고? 이러면 하나 터지긴 해요? 이렇게 하면 하나 터지긴 해. 1호 물들여주마.
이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
승리의 무용담.
어우, 쉣. 오딘. 오딘 성님 나와버렸다. 이거 그냥 하나 내자. 하나 내는 게 맞겠다, 이거는.
두려워 마십시오.
여기서만 안 죽으면 이기거든요? 저는 그냥 다음 턴 동전 저편에서 하려고 그런 거예요. 저는 그냥 다음 턴 동전 저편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아우, 아라키르 좋아. 아라키르 좋아. 이거 그 운명절단자가 죽으면 저편에서가 무한임. 아, 미친. 개 아프긴 하다. 하자. 저편에서 해야 될 것 같아. 저편 해설 안 하면 답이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었어. 일단 이제 카드 뽑고 저편에서랑 운명절단자를 좀 찾아보죠. 운명절단자 나오면은 팔코 아라키르 거의 고정인가 진짜? 아라키르만 나오네 거의? 사실 팔코에 또 얘도 있잖아. 역병피 광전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 일단 다음 턴 카드를 좀 뽑는 턴을 어? 카드를 좀 뽑는 턴이라고 생각해보고 합시다. 내가 보기엔 저편에서에다가 운명절단자만 이제 콜라보레이션 되면 무조건 이길 것 같아.
선택해야 한다.
칼폭? 아니, 살면 진화하지. 근데 살 리가 없잖아. 어, 떴다 베이베. 떴다 베이베인데? 근데 저편에서가 없네.
다음 턴에 저편에서 나오면 바로 쓸 수는 있긴 해요.
긴장 풀어라. 몸을 데워주마.
락앤롤! 오, 쉣. 로큰롤 전사였구나. 상대도 욕심이 그득하네. 나도 그득한데. 어메이징 하구만. 봐봐, 걸려도 돼. 어차피 저편에서 코스 주니까. 아, 저 친구를 갖고 와서 저편을 서치하라고? <laughs> 그것도 방법이긴 했겠네. 떴다! <laughs> 떴다 베이비. 1, 2, 3, 4, 5, 5. 정확한데요? 정확한데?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극. <laughs> 레전드네. <laughs> 레전드. 저편에서가 무한이라고. <laughs> 잡아야겠지.
더 큰 사이즈는 없나?
그걸 낸다고? 저편에서 또 당해야겠지. 난 저편만 쓸 건데. 난 저편만 쓸 건데. 난 저편밖에 몰라요. <laughs> 야, 이거 답이 없다. 데나 22. 데나 22. 데나로 끝냈어도 됐겠는데? 데나 이걸 안 받네. 아, 니가 도발되면 뭘 할 수 있는데. 난 무한 value인데.
너 죽어요? 너 죽어요 그러다가. <laughs> 죽어요. 무한 저편에서로 죽어요.